안녕하세요. 1월 10일 수요일 날마다 주께로 큐티가이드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 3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여러분 선물 좋아하시죠? 선물만큼 우리에게 기쁨과 즐거움을 주는 것도 또 없을 것입니다. 특별히 기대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주어지는 선물은 우리를 참 행복하게 합니다. 만약 이렇게 생각해보면 어떨까요? 내가 생일이어서 선물을 받게 되었는데 원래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훨씬 크고 좋은 선물을 받게 된다면 기분이 어떨까요? 한편으로는 놀랍고 또 한편으로는 감격할 것입니다. 이처럼 기대를 넘어선 선물은 우리에게 큰 감동을 주는 것이죠. 오늘 말씀에서는 이처럼 기대할 수도 없었던 큰 선물을 받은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. 먼저 관찰 질문 1번 보겠습니다. 성전에 올라가던 베드로와 요한이 본 사람은 누구입니까? 제9시, 지금 시간으로 오후 3시가 되었습니다. 이때 베드로와 요한은 기도하기 위해서 성전에 올라가고 있었어요. 그런데 성전으로 들어가던 이들의 눈에 뜨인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. 바로 성전의 미문에서 구걸하던 한 사람이었습니다. 이 사람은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사람이었는데요. 그로 하여금 구걸을 하며 먹고 살 수 있도록 사람들이 날마다 성전의 미문에 데려다 주곤 하였습니다. 미문은요, 성전 뜰의 동쪽에 있는 문이었어요. 이 문은 청동으로 만들어진 매우 장엄한 문이었는데요. 많은 사람이 구걸하는 장소이기도 했습니다. 왜냐하면 유대인에게 있어서 자선은요, 경건을 표현하는 매우 중요한 표징이었기 때문에 기도하기 위해서 성전에 방문했던 사람들이 구걸하는 사람들을 그냥 지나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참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서 구걸을 하고 있었다는 것이죠. 관찰 질문 2번입니다. 베드로와 요한이 행한 것은 무엇입니까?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갈 때요, 걷지 못하는 그 사람이 곧 그에게 돈을 달라라고 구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이때 베드로와 요한이 한 일이 무엇입니까? 먼저는 그 구걸하던 사람을 주목하여 보았습니다. 그리고는 곧 구걸하는 이에게 우리를 보라라고 이야기를 하죠. 그러자 그 구걸하는 사람에게 기대가 생겼습니다. 베드로와 요한이 자신에게 좀 돈이라도 한 푼 적선해 줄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죠. 그러나 여러분, 베드로가 그에게 준 것이 무엇입니까? 6절입니다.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. 베드로가 준 것은 돈이 아니었습니다. 오히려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를 하기 시작하죠. 어떤 선포였습니까? 지금 곧 일어나 걸으라는 것이에요.
여러분, 이러자 곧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? 관찰 질문 3번입니다. 못 걷게 된 사람에게 일어난 일은 무엇입니까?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선포하고는 곧 그 사람의 손을 잡아 일으켰습니다. 그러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. 평생 걷지 못하던 그 사람의 발과 발목에 힘이 생기기 시작했고 곧 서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한 것이죠. 누구도 고치지 못했던 그의 장애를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유한 것입니다. 구걸하던 이가 원하던 것은 돈이었죠. 베드로와 요한이 자그마한 돈이라도 던져주면 그것으로 만족할 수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. 하지만 사도들이 준 것은 고작 돈 몇 푼이 아니었어요. 그가 평생 가지고 있었던 본질적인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준 것이죠. 기대하지도 소망하지도 못했던 놀라운 선물을 받게 된 것입니다. 여러분, 베드로와 요한은 이 사람이 가진 인생의 문제를요, 일부분만 고쳐주기를 원치 않았어요. 돈을 주었다면 곧 얼마간 먹고 살 수 있는 작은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을 뿐이었습니다. 하지만 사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면서 구걸하던 사람이 가지고 있었던 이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었다는 거예요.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? 우리 역시 주님으로부터 이러한 은혜와 선물을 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이죠. 우리도 많은 인생의 문제를 해결받기를 원합니다. 하지만 인생의 그 어떤 것도 인생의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해 줄 수는 없다는 거예요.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본질적인 문제는 무엇이었습니까? 곧 영적인 문제였습니다. 죄의 문제였고 죽음의 문제였어요. 영원히 서서 걸을 수 없는 영적인 장애를 가진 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본질적인 문제였죠. 하지만 우리의 문제가 어떻게 해결되었습니까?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으로 해결되었다는 것입니다. 우리에게 예수의 이름이 선포되었습니다. 우리가 영적인 눈을 떠서 그를 바라보았을 때 넘어져서 스스로 설 수 없었던 우리의 영혼이 회복되게 되었어요. 이제는 스스로 걸을 수 있는 완전히 새로운 영혼으로 다시 태어나게 된 것입니다. 그렇다면 우리가 이렇게 놀라운 선물을 받았다라고 확신한다면 곧 우리가 보여야 될 반응은 무엇일까요? 치유받은 그 사람은 곧 하나님을 찬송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 누구보다도 기쁘게 찬송하죠. 우리 역시 마찬가지라는 것이에요. 예수의 능력을 충만하게 맛본 우리 역시 그 누구보다 기쁘고 감격적으로 주님을 찬송해야 될 줄 믿습니다. 우리 주님은 그 이름의 능력으로 영원히 죽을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 주셨어요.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항상 주를 찬송하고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